먼저 불신자들이 이상하게 여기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베드로전서 4장에 말한 대로 이상히 여겨, 불신자들이 이상히 여기 비방한다. 불신자들이 이상하게 여기는 것은 왜 불신자들이 이상하게 여길까요? 자기들 기준에서 빗나갔다고 생각하니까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불신자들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 보면요, 그 이상하다, 이상하다는 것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기준에서 벗어났다 생각하니까 이상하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상한 게 지나치다 생각하면 미쳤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크리스찬들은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들 속에 이상하다, 저 사람 이상하다, 저 사람 미쳤다 그런 소리 들으면 정상적인 겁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저 좀 이상하다, 좀 미쳤다 이런 소리 안 들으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불신자들은 뭘 이상하게 생각하냐면 제일 첫 번째, 단번 구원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뭘 해야 축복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 쪽에서 공을 많이 들이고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막 도를 닦고 이렇게 해서 어떤 경지에 도달해야만 뭐 구원을 받고 뭘 한다고 축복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같이 죄 짓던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하고 단번에 구원받았다니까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래서 구원 안 받은 사람은 단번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한 번 죽으심으로 한 번으로 영단번으로 심판을 끝냈습니다. 죄를 끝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한 번으로 모든 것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한 사람이 구원받을 때 주님이 완성하신 것을 받아들여서 구원받는 거니까 유다서 1장에 말한 대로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라. 단번에 구원받는 게 맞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이기 때문에 선물을 받아들이면 순식간에 내 것이 되잖아요. 그래서 구원을 받아봐야지 아, 단번 구원이 맞다, 이게 이해가 된다 그 말입니다. 구원 안 받은 사람은 죽었다고 해놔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구원 받았다면 뭐 도를 많이 닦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제까지 죄 짓고 살던 사람이 뭔 구원을 받아? 네가 뭐 신앙생활 많이 해서 기도를 많이 해서 뭘 많이 해서 뭘 해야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단번에 구원받아서 단번에 천국 간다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불신자들이 이상하게 여기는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바로 뭐냐면은 어제같이 죄 짓던 사람이 변해서 자기들처럼 안 살거든요. 그러니까 바르게 살아가는 그것에 대해서 비방하는, 이상하게 여긴다 그 말입니다. 성경에서 봅시다. 베드로전서 4장 봅시다.
4장 3절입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좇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좋게 여겨 칭찬하나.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상히 여겨 그 다음 비방합니다. 언제부터 그렇게 돼서 바르게 살아가면 좋아라고 해야 되는데 죄에서 구별되고 바르게 살아가면은 이상히 여깁니다. 얘 좀 돌았어. 좀 이상해졌어. 예수에 푹 빠진 모양이야. 돌았어. 이상해. 그러면서 뒤에서 비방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같이 죄짓던 사람이 구별돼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구원받고 열심히 살아가면은요, 쟤 이상해졌다, 이상하다 이 소리 듣는데 이게 정상인 거예요. 시편 71편 찾아봅시다. 시편 71편 7절입니다. 71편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함이 되어 싸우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나는 무리에게 이상함이 되어 싸우나, 나는 무리에게 왕따 당한다 그 말입니다. 얘 좀 이상한 사람이다. 왜 이상하다 생각하냐면은 5절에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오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니까 나는 무리에게 이상여김이 되었다. 이상 여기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 속에 나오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상담하는데요, 이 성경이 진짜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생각하니까, 성경에 아브라함 조카 롯이 자기 딸들 둘과 동침해서 모압과 암몬 사람을 낳잖아요. 암몬을 낳고, 그래서 모압과 암몬 족속이 나오게 됩니다. 이 거룩한 성경책 속에 어떻게 해서 자기 딸하고 동침해서 자식 낳는 것이 나오냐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거 몰라서 그러십니다. 그게 왜 기록됐냐면은 아브라함을 떠난 롯이 육신을 따라 행하니까 소돔 고모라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들어갔잖아요. 들어가서 소돔에 오래오래 살면서 자신은 신앙을 지켰지만은 롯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롯은 구원받은 사람이잖아요. 롯 자신은 신앙을 지켰지만은 롯의 딸들은 소돔 고모라에서 항상 본 것이 뭘까요? 여자끼리 남자끼리 죄짓고 성적으로 죄짓고 죄짓는 걸 항상 보고 왔으니까 나중에 소돔 고모라 불탈 때 살아났지만은 동굴에 거하면서 아버지에게 술 먹여서 동침하는 이걸 어디서 배웠냐 하면은 소돔에서 배운 거예요.
그래서 롯은 육신을 따라 행함으로 자기 신앙은 지켰지만은 자기 아내도 소금 기둥 되게 만들고 자식까지 오염시켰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대대로 대적하게 만드는 모압과 암몬 자손 나왔습니다. 사람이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고 육신을 따라 행할 때 얼마나 비참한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해 놓으신 겁니다. 그 설명을 쭉 해주니까 좀 이해를 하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 또 말합니다. 성경이 이 거룩한 책인데 성경책 속에 바울 사도가 마지막으로 말하기를 디모데에게 너는 드로아 가보의 집에 있는 내 겉옷을 가지고 오고 책은 특별히 가죽 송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디모데후서 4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거룩한 책 속에 무슨 가죽 이제 겉옷을 가지고 오고 가죽옷을 그 가죽 성경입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그 성경책 가지고 오라고. 왜 그렇게 얘기했냐면은 그 성경 보면 겨울 전에 오라 그 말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감옥에 있으면서 바울 사도를 다 버린 상태인 거예요. 그 바울 사도는 지금 가장 비참한 속에 있고 이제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 감옥에게도 신세지고 싶지 않아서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져오고 책은 특별히 가죽 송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성경 14권 기록한 사람이 바로 죽음 참수형 당하는 앞에서도 제일 마지막으로 읽고 싶어 했던 게 성경이다 그 말입니다. 성경의 한 구절 한 구절은 필요 없는 구절이 없는 거예요. 다 필요해서 집어넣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크리스찬들은 역사 속에서 항상 이상한 사람으로 불려왔습니다. 저들 참 이상하다. 매 주일날 모이고 그것도 부족해서 수요일도 모이고 또 뭐 구역 모임도 모이고 저 모임도 모이고 뭐 청년들 모임도 모이고 그 참 이상한 사람들이다. 우리는 재미좋게 놀러 다니는데 그게 무슨 재미가 있다고. 그러니까 크리스찬들 보면 따분한 사람, 아주 이상한 별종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착각인 겁니다. 그래서 구원 안 받은 사람들은 구원 받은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처럼 보여도 동시에 부러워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 여겨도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살아가면은 계속 바르게 살아가네. 그러면서 나중으로는 부러워한다니까요. 부러워하면서 이제 가까이 하게 되면 이제 우리를 가까이 하게 되면 이제 구원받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